완전 채식주의자처럼 모든 식사를 완벽한 비건으로 매끼 하는 것도 물론 되게 중요한 일이지만 채식을 전혀 하고 있지 않은 분들이 채식을 의식적으로 한 끼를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비욘드넥스트라는 소셜벤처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상진이라고 하고요. 채식한끼라는 이름으로 채식 문화 활동, 커뮤니티, 그다음에 채식 접근성 개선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 채식을 지향한 지는 한 13년 정도 됐고요. 다양한 스펙트럼의 채식을 계속 지향을 하고 있었어요. 뭐 pesco부터 비건까지 이제 지향을 하고 있었고, 최근에는 다시 비건을 지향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저는 이제 군대에서 처음 채식을 시작을 했는데요. 군대라는 시스템이 사실은 딱 갇혀 있고 어떤 딱 정해진 규율에 따라서 딱딱 움직여야 되는 시스템이잖아요. 근데 저는 거기에 있을 때 제가 동물처럼 키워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찰나에 제가 읽었던 책에서 정말 실제로 동물들은 어떠한 상황에서 키워지고 있는가를 접하게 됐거든요. 그때 아, 나라도 이거를 먹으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채식을 지향하면서 채식을 이제 꾸준히 실천하려면은 커뮤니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채식을 시도를 하면서 어려웠던 시기가 있었고, 그 시기를 이겨내는데 커뮤니티 활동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. 채식한끼는 일단 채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, 그 다음에 채식을 뭐 하고 싶은데 아직 뭐 실천하고 있지 않은 분들, 뭐 혹은 또 채식을 하고 계신 분들, 그런 채식과 관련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모여서 채식을 서로 계속 응원하면서 쉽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커뮤니티입니다. 영어 모임도 있고, 그 다음에 요가 모임도 있고, 이제 도가 모임도 있고, 도가는 이제 강아지랑 같이 요가를 하는 모임이고요. 로푸드 관련된 모임도 있고, 그 다음에 힐링 모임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모임을 하고 나서 채식 식당에 가서 이야기를 하면서 채식 음식도 먹고 채식을 실천하는 생활에 대한 뭐 노하우나 팁도 공유를 하는 그런 커뮤니티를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커뮤니티 모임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 처음에는 채식을 안 하고 계셨다가 이제 커뮤니티를 계기로 채식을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, 저희가 커뮤니티 하는 목적 자체가 채식을 좀 더 확산시키고 이제 꾸준히 실천할 수 있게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모임을 통해서 그렇게 변화되는 거를 보는 게 좀 신기하고, 그게 가장 항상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모임으로 만났던 분들이 사실 지금 다 저희랑 같이 일하고 있는 동료가 된 분들이거든요.
저희는 쉬운 채식, 즐거운 채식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저희가 커뮤니티 모임 이름을 채식 한 끼라고 지은 것도 그 한 끼가 되게 중요하다는 의미거든요. 한 끼를 시도를 하게 되려면은 그 채식의 다양한 스펙트럼이 존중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비건이라는 지향점은 매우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끔씩 고기를 허용하는 flexitarian이나 뭐 닭고기를 또 먹는 pollotarian이나 해산물을 먹는 pesco vegetarian이나 우유를 먹는 lacto나 계란을 먹는 ovo가 의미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모든 채식이 다 지향점을 가지고 의식적으로 선택을 해서 실천을 하는 거, 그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저희는 그렇게 쉬운 거서부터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고통스럽지 않게 즐거운 수준에서 지속 가능한 범위까지만 채식을 하도록 저희는 권하고 있고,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저희의 지향점입니다.